수탉님 미션 할래요? 한 문제당 100개고요. 제가 쓴 글 틀리지 않고 또박 읽으면 돼요. 아나운서 발음 테스트예요. 하실래요? 하세요. 시작합니다. 중앙청 창살은 쌍. 도전 안 했어요. 이제 할게요. 도전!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laughs> 와장창이다. 와장창이다 아니었나요? 아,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이네요. 와장창이다 아니었나요? 2번 할게요. 저기 계신 저분이 밥. 3번 할게요. 고려고. 아, 이제 도전은 안 했네요. 도전할게요. 도전! 고려고 교복은 고급 교복이고 고려고 교복은 고급 원단을 사용했다. 이거 된... 아, 설마 이어서 해야 되나요? 예? 이 정도면 되잖아요, 그죠? 아, 뭐 기본이지. 시청의 창살은 와장. 2번도 도전하고 다시 하자고요? 아, 너무 구차하잖아요. 구질구질하잖아요. 에이, 한 번 구질인데 두 번이라고 못할까? 한 번이니까 용서가 되는 거예요. 도전 안 했습니다. 두 번까지 했으면. 아, 이제 도전은 안 했네요. 도전할게요. 밉상이야. 도전! 전 실수를 한 번 하면 두 번은 안 해요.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와창살이다. 저기 계신 저분이 밥 먹고 싶네요. 배고프네. 도전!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 2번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박사.
너는
전 실수를 한 번 하면 두 번은 안 해요.
행복할 자격이 있어. 그런 말은 하지 마. 제발.
할게요. 합니다. 중앙청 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창살은 외창살이다. 2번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학 학학 학학 학학. 도전! 2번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학박사이고 여기 계신 이분이 백법 법사인가요? 법학박 법합박 법합박사네요. 저기 계신 저분이 박법 학박사이고 여기 계신 이분이 백법학사이다? 학박사이다. 이번 <laughs> 저기 어렵네요.
찬란해님
찬란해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찬란해님 100개 감사합니다.
수탉님 제 것도 성공하시면 200개 쏠게요. 제 건 쉬움.
해보세요. 게임해야 돼요. 아, 이 사람들이 진짜. 예? 저 보세요 한번. 바로 스캠으로 풀고 게임하게. 또 법학박사인가 그런 거 나오면은 안 됩니다. 아시겠어요? 박, 법, 학학, 학학, 학학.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봄 벚꽃놀이보다 밤봄 벚꽃놀이이며 수탉님은 올해도 솔로이다.
우리 여기까지만 하자. 내게 더 버릴 자신이 없어.
이걸 하라고요?
이해해줘.
합니다. 군항 <laughs>
쌓여왔던 많은 날들 이젠 무색해진 지난 날 헛된 꿈이란 걸로
저기요. 예? 합니다. 할게요.
사실 알고 있었다고 서운한 마음에 그랬다고 방해했던 나에게 미안하다고
바로 시작할게요. 도전 안 했죠? 할게요. 도전. 군항제 벚꽃놀이는 낮봄 벚꽃놀이. 아, 너무 어려워서 안 되겠네요. 그 뒤까지 너무 가기 힘들다. 도전을 해봤지만 역시 힘드네요. 성공할 때까지 <laughs> 쌉 가능이라고요?
내게
아니, 너무 어려워서 제 뒤가 상당히 넘어가기 힘들 것 같아요.
너에게
예?
우리 여기서 그만 하자.
<coughs>
조금 아쉬워도 끝내자. 서운한 마음도 다.
응급실 실려갈 뻔.